도대체 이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굴러가는 거죠? 프랑스에서 엘리트 코스를 밟으며 글로벌 기업 임원까지 오른 마리 뒤퐁. 그녀는 한국으로 발령받았을 때 기대보다는 걱정이 앞섰어요. 한국? 아시아의 작은 나라? 오래 버티진 못할 거야. 그렇게 일 년 정도만 버티다가 본사로 복귀할 생각이었죠. 하지만 그녀는 곧 충격에 빠지고 말아요. 한국은 그녀가 예상한 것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었거든요. 서울의 거리를 걸으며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프랑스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편리한 삶을 실감하게 되었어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 여러분도 놀랄 겁니다. 세계에서 문화 강국으로 손꼽히는 프랑스 출신의 엘리트 여성이 어떻게 한국을 선택하고 심지어 정착까지 결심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마리 뒤퐁은 유럽 명문 경영대학을 졸업하고 프랑스에서도 손꼽히는 글로벌 기업의 임원이 되었어요. 회사의 신사업 확장을 위해 아시아 시장을 맡게 되었는데 본사에서 내린 결정은 바로 한국 발령이었죠. 처음엔 썩 내키지 않았어요. 유럽을 벗어나 본 적도 없고 프랑스에서의 삶에 충분히 만족하고 있었거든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정보도 많지 않았어요. 그저 케이팝과 영화가 유명하다는 것 정도? 몇 년 전 개봉했던 기생충을 보며 한국 사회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생기기도 했어요. 그래도 회사의 결정이니 어쩔 수 없었죠. 마리는 짐을 싸서 서울로 향했어요. 일 년만 버티자. 이것이 그녀의 계획이었어요. 하지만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그녀의 생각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죠. 비행기에서 내려 수속을 밟는데 그 속도가 엄청났어요. 자동 출입국 심사는 물론이고 짐을 찾는 과정까지 너무나 빨랐어요. 프랑스에서는 입국 심사 줄만 서도 삼십 분 이상 걸릴 때가 많거든요. 게다가 한국의 공항철도를 이용하면 서울까지 금방 도착할 수 있었어요. 이건 뭐죠? 공항에서 이렇게 빠르게 시내로 이동할 수 있다니. 프랑스 샤를 드골 공항에서 파리 시내까지 가려면 공항버스를 타거나 기차를 타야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뿐만 아니라 불친절한 직원들, 심심치 않게 발생하는 파업까지 겹쳐 늘 스트레스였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그런 불편함이 전혀 없었죠. 공항에서 호텔까지 이동하는 동안 그녀는 인터넷이 너무 빠른 걸 깨달았어요. 유럽에서는 공공 와이파이가 느리고 연결도 불안정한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지하철, 버스, 카페 어디서든 초고속 인터넷이 가능했죠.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체크인을 할 때 호텔 프런트 직원이 한마디 했어요. 혹시 한국에선 카카오맵이나 네이버 지도를 사용하시면 더 편리하실 거예요. 마리는 그 말을 듣고 앱을 깔아봤어요. 그리고 깜짝 놀랐죠. 길 찾기 기능이 너무나 정교하고 실시간 대중교통 정보까지 반영되는 거예요. 프랑스에서는 구글맵을 사용하지만 대중교통 정보가 정확하지 않거나 실시간 반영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어떻게 이런 시스템이 가능하지? 그녀는 신기한 마음으로 한국 생활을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건 단지 시작에 불과했죠. 며칠 후 그녀는 외국인 등록을 하기 위해 구청을 찾았어요. 그런데 접수부터 발급까지 너무나 신속했어요. 담당 공무원은 친절했고 복잡한 절차 없이 온라인으로 미리 신청도 가능했어요. 반면 프랑스에서는 간단한 행정 업무도 몇 주씩 걸리기 일쑤였어요. 서류 하나를 처리하려면 여러 번 방문해야 하고 담당자가 휴가라도 가면 답답한 상황이 벌어지곤 했죠. 프랑스에서는 행정 처리가 너무 느리고 비효율적인데 한국은 정말 빠르네요. 이제 막 한국에서의 생활을 시작한 그녀. 하지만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었어요. 앞으로 그녀가 경험할 한국의 또 다른 장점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었죠. 한국에 온 지 일주일. 마리는 여전히 적응 중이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녀는 점점 더 놀라기 시작했죠. 마리는 출퇴근길을 걱정했어요. 프랑스 파리에서는 출퇴근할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았거든요. 특히 지하철은 항상 문제가 많았어요. 파업이라도 벌어지면 몇 시간 동안 기다려야 했고, 열차가 오더라도 너무 붐벼서 제대로 탈 수도 없었어요. 게다가 곳곳에서 소매치기를 조심해야 했죠. 하지만 서울의 지하철을 타본 순간 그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이게 진짜 대중교통이라고요. 깨끗한 승강장, 시간표대로 도착하는 열차, 그리고 조용하고 질서 있는 승객들. 무엇보다도 와이파이와 충전기가 있는 게 신기했어요. 파리 지하철에서는 인터넷이 거의 안 터지고 지저분한 환경 때문에 짜증이 날 때가 많았거든요. 버스도 마찬가지였어요. 프랑스에서는 버스 시간표가 제멋대로인데 한국에서는 앱으로 실시간 확인이 가능했어요. 심지어 교통카드 하나로 지하철, 버스, 택시까지 모두 이용할 수 있었죠. 프랑스에서 이 정도 시스템을 갖추려면 백 년은 걸리겠는데요. 한국에서 며칠 지낸 후 마리는 한밤중에도 사람들이 거리를 돌아다니는 걸 보고 놀랐어요. 프랑스에서는 해가 지면 특히 여성들이 혼자 다니는 게 위험했어요. 늦은 밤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는 것도 조심해야 했고 골목길을 걸을 때는 항상 긴장해야 했죠. 하지만 서울에서는 달랐어요. 밤 열한 시가 넘었는데도 젊은 여성들이 혼자 편의점에 가거나 공원을 산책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이렇게 늦은 시간에 다들 왜 이렇게 태연하지? 처음엔 낯설었지만 며칠 지나면서 마리도 밤거리를 걷게 되었어요. 그리고 깨달았죠. 여긴 정말 안전하구나. 소매치기를 걱정할 필요도 없었고 술에 취한 사람들이 함부로 시비를 걸어오는 일도 없었어요. 프랑스에서는 이런 환경이 상상도 안 되었어요. 며칠 후 마리는 감기에 걸렸어요. 한국의 병원이 어떤지 궁금해서 가까운 의원을 찾아갔죠. 그런데 접수부터 진료까지 삼십 분도 걸리지 않았어요. 더 놀라운 건 진료비였어요. 진료비가 일만 원도 안 된다고요? 프랑스에서는 병원 예약을 하려면 며칠을 기다려야 했고 사보험이 없으면 병원비도 꽤 비쌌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진료도 빠르고 약값도 저렴했어요. 의료 시스템도 한국이 훨씬 낫네요. 마트에서 셀프 계산대를 이용하고 스마트폰으로 배달 음식을 주문하면서 마리는 점점 더 한국의 편리함에 익숙해졌어요. 이제 그녀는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일 년만 버티려 했는데 정말 돌아가야 할까? 마리는 한국에서의 생활이 너무 편리해서 깜짝 놀랐어요. 행정처리, 대중교통, 치안, 의료까지 모든 것이 기대 이상이었죠. 하지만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면서 그녀는 한국에 대해 잠시 혼란을 느끼게 되었어요. 어느 날 저녁, 마리는 회사 동료들과 함께 유명한 한식당을 찾았어요. 한국식 바비큐를 경험할 생각에 들떠 있었죠. 하지만 주문이 끝나고 몇 분 지나지 않아 직원이 빠른 속도로 반찬을 테이블에 올려놓았어요. 그런데 직원이 음식을 내놓는 방식이 마리의 신경을 건드렸어요. 접시를 툭 내려놓고 말 한마디 없이 사라지는 거예요. 프랑스에서는 웨이터들이 손님과 눈을 맞추고 예의 바르게 음식을 서빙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어요. 뭐지? 너무 무례한데? 그녀는 순간 기분이 나빠졌어요. 프랑스에서는 고객을 소중하게 대하는 서비스 문화가 중요했는데 한국에서는 직원들이 너무 성의 없이 행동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러나 함께 있던 한국인 동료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대화를 이어가고 있었어요. 혹시 나만 이렇게 느끼는 걸까? 저녁 식사가 끝날 무렵 마리는 조심스럽게 한국인 동료에게 물어봤어요. 한국에서는 원래 식당 직원들이 이렇게 무뚝뚝한가요? 그러자 동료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아, 그거요? 한국에서는 빠르고 효율적인 서비스가 중요해요. 손님이 불편해할까봐 말을 걸지 않는 거예요. 대신 필요하면 언제든 호출 버튼을 누르면 돼요. 마리는 순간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었어요. 한국의 서비스 문화는 단순히 무례한 것이 아니라 손님이 편안하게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방식이었던 거예요. 그렇구나, 한국에서는 신속한 서비스가 오히려 친절한 거였네. 그제야 그녀는 한국 문화의 차이를 이해하게 되었어요. 이 사건 이후 마리는 한국 생활에 더욱 애정을 가지게 되었어요. 처음엔 한국이 낯설고 불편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너무나 편리하고 안전한 환경에 익숙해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녀의 계약 기간은 점점 끝나가고 있었어요. 원래 계획대로라면 일 년 뒤 프랑스로 돌아가야 했죠. 과연 내가 프랑스로 돌아가서도 이 생활을 잊을 수 있을까? 프랑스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니 불편한 행정 절차와 잦은 파업, 위험한 밤거리가 떠올랐어요. 한국에서는 아무 걱정 없이 밤에도 혼자 산책할 수 있었고 작은 병이라도 빠르게 병원에 갈 수 있었는데 다시 그 불편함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하니 답답했어요. 한국에서의 삶을 포기할 수 있을까? 그녀는 점점 고민에 빠지게 되었어요. 마리는 어느새 한국의 삶에 완전히 익숙해져 있었어요. 편리한 대중교통, 안전한 밤거리, 빠른 행정 시스템, 그리고 효율적인 의료 서비스까지. 한국에서의 생활은 예상보다 훨씬 더 만족스러웠죠. 하지만 시간이 흘러 그녀의 한국 근무 계약이 끝나갈 무렵 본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마리, 이제 한국에서의 업무도 마무리되었으니 프랑스로 복귀하는 게 좋겠군. 드디어 본사로 돌아갈 시간이 온 거예요. 하지만 마리는 더 이상 기쁘지 않았어요. 오히려 마음이 복잡해졌죠. 마리는 프랑스에서의 삶을 다시 떠올려 봤어요. 한국에 오기 전에는 모든 게 당연했던 생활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달랐어요. 프랑스로 돌아가면 대중교통이 제멋대로 운행되고 행정 업무는 몇 주씩 지연될 것이고 병원에 가려면 긴 대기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밤에는 치안을 걱정해야 하고 작은 서류 하나 처리하려고 관공서를 몇 번씩 방문해야 하겠죠. 게다가 한국에서 편리하게 이용하던 배달 서비스나 아이티 인프라도 없을 테고요. 내가 과연 다시 적응할 수 있을까? 그녀는 점점 확신이 생겼어요. 나는 한국에서 계속 살고 싶어. 마리는 본사에 자신의 결정을 알렸어요. 저는 한국 지사에서 계속 근무하고 싶습니다. 한국에서의 삶이 저에게 더 잘 맞아요. 본사는 당황했지만 그녀가 한국 시장에서 큰 성과를 낸 것을 인정했기에 요청을 받아들였어요. 이제 그녀는 한국에서 장기적으로 머물 수 있게 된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마리는 프랑스에 있는 가족들에게 연락을 했어요. 엄마, 아빠, 한국에서 한번 살아보는 건 어때요? 처음엔 가족들도 반신반의했지만 마리는 한국의 생활 환경과 의료 시스템, 안전한 사회를 자세히 설명했어요. 특히 부모님이 연세가 많아지면서 의료 서비스가 중요해졌기 때문에 한국의 빠르고 저렴한 의료 시스템은 큰 매력이었죠. 한번 방문해 볼게. 그녀의 부모님은 결국 한국을 직접 경험하러 오기로 했어요. 마리는 한국에 남기로 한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한국이 앞으로 더 발전할 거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이 나라의 기술력과 혁신 속도는 정말 놀라워요. 앞으로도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 중 하나가 될 거예요. 프랑스에서 태어나고 자랐지만 이제 그녀의 미래는 한국에서 펼쳐질 예정이었어요. 나는 이제 한국 사람처럼 살 거야. 여러분도 한국에서의 삶 한번 경험해보고 싶지 않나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